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어, 제가 오늘 유월 십삼일이고요. 어, 키핑동 나가서 다육이를 돌보고, 어, 제가 요 아이는 봄에 데려온 아이인데 정확한 날짜는, 어, 제가 지금 기억을 못하고 일단은 치료를 해야 되는 게 이제 급해서 이렇게 영상을 먼저 찍게 됐고요. 날짜는 제가 나중에 한번 메모로 해서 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좀 몸값을 거하게 주고 사온 그 가이아죠. 어, 가이아인데, 어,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고, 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어, 환풍이 잘 안 되는, 어, 화분에 들어있는 이 아이 이대로고, 어, 분갈이가 다 되어 있고 분갈이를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이대로 지금 아마 한 달 이상을 키운 것 같아요. 근데 키핑동에 요즘 이제 응애도 좀 있고, 어, 이 아이가 지금 제가 이제 지난번 영상 유튜브 영상에서 한번 요 예, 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심는 아이는 그 비율이 마사 비율이 좀 높은데 요 가이아는 지금 마사 비율이, 에, 상토 비율이 좀 훨씬 높고, 노, 많고, 그래도 분갈이를 하는 것보다 올봄 분갈이를 안 하고 가을까지 견딘다면 했으면 하고 뒀는데, 제가 상토 비율이 높아서 물마름이 잘 좋지 않다라고 이제 했는데요. 어, 오월달은 그래도 어, 습도가 높지 않고 건조한 관계로 잘 견뎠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 유월 들었으면서부터 이 수분이 마르지를 않고 밑에 무른, 이게 노란게 물르는 잎장이 와서 제가 지난번에 가위질을 한번 했다가 따줬는데요. 지금 오늘 가서 이 아이를 보니까 전체적인 상태가, 예, 좋지가 않아요. 음, 요렇게 보시면 지금 요런 끝에 요 노란 잎이 보일 거예요. 이게 아마 시간을 두고 하나하나 지금 다 물러 들어갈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그 부분들을 보고 뿌리의 이상이 현재로는 없을 것 같지만 이 아이는 그냥 뽑아서, 네, 지금 뽑아갖고 이, 어, 몸값 거하고 덩치 큰 가이아를, 예, 리스크가 굉장히 크죠. 이 아이를 뽑는다는 게. 근데 그래도 어, 이 화분에다 두고 치료를 하거나 관리를 하는 것보다는 뽑아서 치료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름이 혹시 올 수도 있고요. 이 상토의 일부를 드러내고, 어, 제가 마사토를 바꿔 넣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예, 그것보다는 뽑아서, 예, 말, 말리고 건조시킨 다음에, 예, 제가 그 상토 비율과, 예, 산야초 비율이 높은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 이 아이가 그 하우스 키핑에 전반적으로 지금 그 응애가 와서 이 아이도 지금 응애가 살짝 온 상태예요. 지금 어디에 응애가 와, 와 있는가 하면요, 보여드릴게요. 워낙 커가지고 요 부분에 지금 응애가 흔적이 있어요. 지금 여기 요런데. 근데 이게 지금 응애 치료를 하기 위해서 사 일, 오 일에 한 번씩 계속 약을 쳐줘야 되는데, 에, 지금 마사 성분, 이게 지금 여기 상토 비율이 높고 마사 성분도 좋지 않은 여기다가 계속 약을 쳐주게 되면, 약도 성분은 약이지만 그 속에 기본은 이제 물에다 타는 거라 계속 물이 스며서 이 아이가 아마 무름을 견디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저는 오늘 이 가이아를 뽑아서 말려서, 예, 건조시키는 과정에 뽑은 상태로 이 응애약도 쳐줄 거고요. 또 지금 보면은 어, 분갈이를 왜 안 해줘도 된다 하셨는지를 모르겠어요. 안 해줘도 된다고 했는데 이 아이가 지금 건강 상태도 좋아 보이지 않아요. 물론 가이아 색깔이 원래 좀 조금 이렇게 맑기는 하지만 이 끝에 보이는 이런 잎장들이 누런색이 머지않아서 물러 들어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일단 뽑아서 말리면서, 어, 여름에 조금, 예, 어, 데미지를 입겠지만 일단 뽑아서 예, 치료를 하는 걸로 마음을 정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모든 과정을 영상을 찍고 기록을 제가 하면서, 예, 그, 그때그때 네, 영상으로 또 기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네, 가이아를 제가 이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제가 치료 과정을 웬만한 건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이 아이는 워낙에 네, 몸값 거한 아이고, 어, 지금 또 무름이 현재로 네, 오지 않았지만 무름이 올 것 같이 보여요. 이 끝에 잎들이. 그런데 가위질을 해주고 하기에는 이 상토가 높아서 물이 마르질 않아요. 그래서 일단 이 흙을 빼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요 다음 분갈이 때는 이 화분은 쓰지 않을 예정이에요. 물마름이 좋지 않아서. 만약에 또 요런 화분을 쓴다라고 하면 반드시 마사 비율을 높이고 상토 비율을 많이 낮춰야 되고요. 더더군다나 지금 계절이 한여름인데, 어, 굉장한 리스크죠. 이렇게 하는 거는. 네, 지금 제가 화분을 빼내고요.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어, 흙이 이렇게 지금 마르질 않죠. 어, 이 아이를 제가 아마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아이는 한 번씩 건너뛰어야 된다고. 어, 마사 비율보단 상토 비율이 높아서 물마름이 없는데 지금 저 화분 자체가 또 물마름이 잘 안 되는 화분이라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흙을 깨끗하게 좀 털어서, 예, 공기가 좋은데 말리면서 이 아이는 지금 건조시키는 상태, 선풍기 틀어서 이제 말려줄 거예요, 이 아이는. 그래서 지금 제가 키핑에 있던 아이를 집으로 일부러 데리고 왔어요. 왜냐하면, 어, 조금 밀착해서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요.
어, 현재로 끝에 있던 잎장이 무름이 와서 제가 치료를 해줬고, 어, 이제 칼집을 넣었다가 잘라줬죠. 그래서 현재로는 네, 이렇게 없고 현재 목대가 네, 아직은 요 보이는 상태로서는 괜찮아 보여요. 그렇지만 네, 제가 이 화분에 넣어놓은 상태로는 여름을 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뽑아서 건조시키고 말리면서 이 아이는 치료를 해볼 거고요. 지금 얼굴 상태도 어, 보시면 원래 가이아가 약간 이렇게 금빛이 돌고 말강말강은 한데 그래서가 아니라 이 끈 잎장이 보이시죠? 이렇게 네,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음, 뽑아서 무름을 예방하면서 일단은 응애약을 치면서 또 영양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응애약과 칼슘, 예, 메네델을 네, 섞어서 우리가 이제 살충제와 살충제, 약끼리는 네, 그 충제끼리는 섞질 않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어, 응애약과 칼슘, 네, 칼슘과 그리고 그 메네델, 죽은 다육이도 살린다는 메네델을 네, 비율을 맞게 섞어서 함께 이제 치료를 해주고 말리는 과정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약을 타야 돼서 네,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요 아이가 지금 예, 약 이름이 컷다운이라는 이제 약인데 요 아이는 응애 약이에요. 이제 우리가 제가 지금까지 쓰던 뭐 살균 살충제 프리온이나 프라우다 같은 경우에는 그 뭐라 그러죠? 친환경 약이라 어, 실내에서 또는 베란다에서 쓰는데 큰 무리가 없는데도 제가 좀 신경 썼지만 요 응애약, 요 컷다운이라는 거는 예, 농약 성분이라 좀 약성이 강하고 다육이가 이 약을 너무 자주 뿌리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약해도 있다고 해요. 그래도 지금 안 쓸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응애가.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지금 베란다에서 담아갖고 약을 쓸 건데요. 이 컷다운은 이십 리터에 한 뚜껑이에요, 요거. 근데 저는 지금 일 점 팔 리터 정도면 충분히 뿌릴 수 있어서 일 점 팔 리터이면은 예, 주사기로 일 밀리리터예요. 요거 일 밀리리터 예, 넣고 칼슘제도 지금 이 아이는 같이 치료를 해줄 예정이라 예, 칼슘제 천팔백 씨씨에는 예, 삼 밀리리터, 삼 씨씨를 넣으면 되죠. 네, 칼슘제 칼프리트라는 칼슘제 요거는 삼 씨씨를 넣을 거고요. 요 저기 지금 약은 예, 죽은 예, 다육이도 살린다는 예, 메네델이에요. 메네델은 천팔백 씨씨에 이 씨씨만 넣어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예, 주사기로 약을 타는 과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메네델을 지금 예, 요 천팔백 씨씨짜리 분무기에다가 이렇게 이 씨씨를 네, 이렇게 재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깨끗이 헹궈주고요. 또 이 아이는 닫고, 아, 다음에는 제가 칼슘제를, 네, 이 아이 칼슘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있었는데 이 아이가 조금 더 칼슘제 농도가 좋은 아이라 이 아이를 또 한 병 사왔어요. 칼슘제는 네, 천팔백 씨씨에 네, 삼 밀리리터. 네, 여기 체크를 해갖고 왔죠. 천팔백 씨씨에 삼 밀리리터. 네, 이십 리터를 쓸 때는 한 뚜껑인데, 어, 천팔백 씨씨를 했을 때는 네, 삼 밀리리터. 네, 딱, 예, 삼 밀리리터만 이렇게 뽑았습니다. 삼 밀리리터 해서 타주고요. 어, 우리가 이 살충제와 살충제, 균을 죽이는 약끼리는 절대 섞으면 약 피해가 있어서 안 되고요. 칼슘이나 이렇게 좀 메네델 같은 네, 영양제는 함께 주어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기로 했고요. 칼슘제. 그 다음에 응애약입니다. 응애약 컷다운은 천팔백 씨씨에 일 점 팔에 지금 일 밀리리터거든요. 자, 일 밀리리터만 섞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색깔이 조금 뽀얗네요. 네, 일 밀리리터. 자, 일 밀리리터 보이시죠? 일 밀리리터 해서 섞어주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살균 살충제 쓰던 거는 조금 예, 친환경 약이라 약성이 그닥 없었지만 요 지금 컷다운이라는 약은 이제 완전히 농약 성분이고요. 요 아이는 조금, 음, 농약 그 약성이 있어서 다육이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네, 사람도 실내에서 치는 건 좀 무리라 저는 이제 베란다에다가 우리 가이아를 내다 놓고 약을 치고, 어, 선풍기로 예, 약이 마르도록 계속 이렇게 돌려줄 예정이고요. 그 과정은 제가 생략하고 그 다음 또 삼 일, 사 일 후쯤 약을 칠 때 또 한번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